자, 첫 번째로는 이오플로우, 어, 이 기업 참여하고요. 자, 쭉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참여를 하는데 참여 기업 중에서 뭐 임상, 뭐 일, 이, 삼이 있잖아요. 그죠? 네, 뭐 A, A라는 기업은 임상 일 상에 대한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하고, B라는 기업은 임상 이 상 중간 결과, 결과 발표합니다. 삼, 삼, 그러니까 C라는 기업은 임상 삼 상을 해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임상은 높을수록, 그 다음에 두 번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무조건 참여한다고 주가 상승하지 않습니다. 임상이 어떤 거를 발표를 하고 임상 삼 상 발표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뭐 세포, 그러니까 폐, 폐암 관련해서 임상 발표하는데, 어, 뭐 임상 일 상이 있을 거고 이 상이 있을 거고 삼 상을 한다. 그럼 그런 삼 상을 하는 기업은 재료 내용이 좋아요. 그 다음에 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기업이 뭐 예를 들어서 관절염 치료제, 예, 관절염, 관절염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게 시장 규모가 이십조 원입니다. 이렇게 그 회사가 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라든가 임상, 그 회사가, 어, 하고 있는 사업의 시장 규모가, 네, 시장 규모가 클수록 상승이 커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당연히 뭐 셀트리온 참여하겠죠. 삼성바이오 참여하죠. 근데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하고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하고 누가 시, 저기 시장 규모가 더 큽니까? 셀트리온이죠. 삼성바이오보다는 셀트리온이 더 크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참여하는 기업에서 이오플로우, 여기 이오플로우, 여기서 뭘 발표하냐? 그냥 참여를 하는 거에 끝나는 거냐? 아니면 어 뭐를 발표하냐? 그러니까 이오플로우는 당뇨, 그죠? 당뇨고 세계 최초 웨어러블 췌장입니다. 췌장. 이런 거는 이제 모멘텀 있죠. 네, 그래서 이거는 당뇨, 그 다음에 췌장, 그죠?
인공췌장. 이런 것도 이제 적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이미 이게 성공했네요. 그죠? 당뇨 일형은. 그죠? 그 다음에 바이오리더스. 잘 보시면 바이오리더스는 신약 플랫폼 휴마맥스, 퓨코맥스, 라이센스 아웃 계약. 예전에 이제 이게 라이센스 아웃 계약도 크게 하면 바이오 리더 라이센스 아웃 계약. 그죠? 자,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제넥신. 제넥신 참고하죠? 제넥신은 이제 뭐예요? 제넥신. 제넥신은 이제 코로나 십구 백신인데 여기서 컨퍼런스에서 뭘 할지는 봐야 됩니다. 그죠? 이게 좋은, 이게 뉴스가 좋습니다. 이, 이게 신약, 신약 플랫폼 기술 이전 논의인데 이게 만약에 여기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서 이 라이센스 아웃 계약, 기술 이전 금액이 커지면 이게 이제 급등이에요. 지금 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뉴스에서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사의 파이프라인이 혁신 신약 기, 기반 기술 자체를 어, 라이센스, 라이센스 논의 요청에 따라서 매우 높은 상황. 그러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이오 리더스는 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참여하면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네, 그죠? 뉴스에 나왔잖아요, 이미. 그죠? 그러니까 이건 잘 보셔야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에스씨엠 생명과학 이전 추진. 얘는 추진이라고 나왔죠. 그럼 기술 이전 추진을 하는데 금액이 도대체 얼마나 되나요? 네. 그런 것도 이게 꼭 보셔야 돼요. 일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그러니까 일월, 내년 일월 십일일, 십사일부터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통해서 어, 제약바이오주들이 상승할 수 있죠. 특히 여기서 이렇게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는 회사. 네. 그죠. <clears throat> 혈액학회에서 뭐 임상에 대한 백혈병입니다. 백혈병. 이거는 상당히 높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에스씨엠 생명과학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압타바이오. 자, 얘도 기술 이전 돈이잖아요. 얘가 대장이에요, 사실. 압타바이오가. 그죠? 메도팩토도 기술 이전. 그죠? 메드팩토도 기술 이전. 압타바이오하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 회사들, 참여하는 기업들 차트 흐름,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얘는 이미 주가 반영됐죠. 그죠? 지금 들어가면 안 되죠. 요거는 이제 사만 원대 내려오면. 또 기술 이전, 바이오 리더, 바이오 리더스. 얘는 괜찮아요. 그죠? 얘는 지금 시세 자체가 안 나왔기 때문에 얘는 괜찮아요. 그죠? 라이센스 아웃. 그 다음에 에스씨엠 생명과학. 얘는 이제 시세가 좀 나왔죠. 요런 것도 이제 기다렸다가 삼만 칠천 원대 그때 들어가시는 게 좋고, 매드, 매드 팩터 이, 이런 건 이제 들어가셔도 되죠. 예, 이건 시세 이제 시작이니까 이런 건 들어가셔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오스코텍이라고 없습니다. 오스코텍. 네. 자, 요건 이제 말씀드릴게요. 요것도 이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참여인데, 오스코텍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육십에서. 요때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오스코텍 참여하는데 이십조 원 규모의 류마티스 관절염. 네. 그거에 대한 그 발표를 합니다. 발표를 해요. 그래서 시장 규모가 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네, 이 라이센스 아웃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 네. 제넥신 한번 볼까요? 제넥신은 이제 단기 반등 나왔다가 이제 주가 밀렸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나 얘네들은 제가 말씀 안 드리는 게 이제 얘네들은 들어가는 게 좀 네, 꺾였어요. 끝났어요. 이거는 팔아야 돼요. 셀트리온은 매도하셔야 돼요. 삼성바이오. 삼성바이오는 이제 그 무거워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참여를 해도 무거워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오플로우로, 잠깐만, 이오플로우 얘도 좀 주가가 좀 올라가서 좀 그렇고요. 자, 요번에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기업에서 에스씨엠, 메도팩토, 바이오리더스 요 세 개는 기술 이전입니다. 기술 이전. 그 다음에 오스코텍. 네. 이렇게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아요. 음, 바로 상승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메도팩토 같고요. 그 다음에 저가에 사서 일월 달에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십일 일 참여할 적에 발표하는 거는 이제 매도할 거는 이제 바이오리더. 저는 요 두 개가 좀 가장 좋아 보입니다. 메도팩토와 바이오리더스. 네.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기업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자세하게는 좀 안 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길게 하면 이 유튜브 자체가 이제 십 분 넘어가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팩트만 딱딱딱 말씀드렸고요. 자, 저희 그 시청자, 저, 저 채널을 좀 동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구독을 안 하시는 분들이, 어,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독, 네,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구, 그래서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예, 구독 좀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더 열심히 영상을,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